설마 이거 딱 보자마자 선생님 난 이거 대입해서 0 되는 거 찾을래요. 불가능하다니까. 이거는. 왜 불가능한 거야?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이걸 어떻게 대입해서 0 되는 걸 니네가 찾으려고. 그 심지어 대입해서 0 되는 게 있을 수가 없어. 그 무슨 조건 보고 니네가 생각을 해야 되냐? 실근이 없대. <laughs> 4차인데. 아, 실근이 있다라는 게 무슨 뜻인데? 대입해서 0 되는 알파 값이 있다라는 거잖아. 인수정리 쓰려면은. 이게 무리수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실근이 있으면은. 인수분해 자체가 일반적인 방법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거야. 이거는. 불가능한 내용이야. 근데 문제 조건이 이렇게 있지. Fx가 다항식 두 개 gx랑 hx를 인수로 갖는데, 이게 gx와 hx라는 두 개를 인수로 갖는데, 그리고 여기에 뭔가 다른 다항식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 왜냐면 gx, hx가 어떤 식이 될지 몰라. 그런데 잘 생각해봐라. Fx가 얘네 두 개를 인수로 갖는데, 선생님 얘가 3차가 되고 자동으로 얘는 몇 차가 돼야 돼?
1차.
말이 안 되잖아. 1차가 되면은 얘가 실근을 갖는데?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 여기 뒤에 뭔가 붙어있잖아. 얘가 만약에 선생님 2차, hx가 만약에 1차가 될 수 있니? 얘가 1차고 얘가 2차가 되면 여기 뒤에 뭐가 1차가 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안 된다니까. 그러면은 절대. 딱 보자마자 실근을 갖지 않는데 gx, hx를 인수로 갖는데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 얘네 두 개로만 인수가 됐다는 거야. 그리고 얘네 두 개가 2차, 2차 형태로만 이렇게 됐다는 거지. 상식적으로 그렇게 돼야 되지 않니? gx가 2차고 hx가 2차예요. 이거 쓰면 1점이야. 이것만 써도, 차수만 썼어도 1점이라고. 제가 1차고 제가 2차예요. 그거 한 줄만 써놨어도 1점 받는 거야, 부분 점수로. 그러면은. 받지 않았어요? 누구?
안 받았는데.
안 받았어요?
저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 2차, 2차 써놨지. 2차, 2차 안 써놨잖아, 그러면은.
뒤에 Q는 없다라고 써서 뒤에 곱하는 것이 GX 곱하기 HX가 적어서.
응? 그렇게만 적어놓으면 안 되지. 그렇게만 적어놓으면 채점 기준에 어긋나. 근데 2차, 2차라는 것만 찾아내도 아, 이 새끼가 생각은 그래도 있구나. 가당키당하니 그러면서 그래도 가능, 아유 불쌍해라. 1점이라도 줘야 되겠다. 그냥 그거야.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지금 여기에서. 그럼 또 봐라. 둘 다 계수가 1이래. 최고차항의 계수가. 아, 얘가 x제곱 플러스 모시기 모시기 x제곱 플러스 모시기 모시기로 나오겠구나. 근데 문제 조건 보니까 hx를 gx로 나누었대. 야, 2차를 2차로 나눈 거야? 몫이 상수인데 그냥 몫이 뭐겠냐? 최고차항의 계수가 둘 다 1이 돼야 되는데 그냥 1이야 1. 나머지가 8x 더하기 1이래. 그럼 hx가 이렇게 표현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이게 문제를 보자마자 띡 하고 튀어나오겠냐? 니네가 생각해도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문제를 빡 보자마자 hx가 gx 더하기 8x 더하기 1이다 뭐 이게 뭐 쓰겠냐 이게? 아니지. 2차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두 2차야? 2차를 2차로 나누었어? 그럼 여기에 몫이 있었을 텐데 얘가 2차고 얘도 2차니까 얘가 그러면은 몫이 상수항일 텐데 둘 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몫은 그냥 1이겠구나. 그냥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지. 아, 그럼 요 fx가 gx 곱하기 gx 더하기 8x 더하기 1이 되겠구나 라고 쓸 수 있는 거 보입니까?
아,
근데 gx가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라면 이제 딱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 가조건도 쓰고 나조건도 다 썼어. 그럼 더 이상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조건을 바라볼 필요는 없는 거지. 조건을 보면 안 돼. 여기서 이제 뭘 가겠다라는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라는 걸 알았잖아. 방법이 있니? 이 gx를 임의로 끌고 가야지. 이렇게 끌고 가야지. 그럼 여기는 hx가 어떻게 나오겠냐? 이렇게 나오지 않겠니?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되겠네? 일단 써보는 거지, 이렇게. 나도 이렇게 써보면서 하는 거야. 아, 이거 뭐 쓰면서 나도 사실 이게 감이 안 오지, 아직까지 썼을 때는.
이거 몫이 1인 걸 어떻게 알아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둘 다 1이라며.
아,
둘 다 1이라며. 2차를 2차로 나눴잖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좌변 우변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에 영향을 주니? 최고차항의 계수는 얘네 둘만 지금 2차, 2차가 똑같은데? 그 몫이 1이어야지 당연히. 몫이 1이어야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차근차근 써가면서 보는 거야 그냥. 최고차항 계수가 왜 1이란 말을 줬을까? 근데 이거 딱 써놓고 보니까 대박이다 라고 하는 게 보이지.
30,
대박이 보이네. 헐, 대박이 보이네. 31.
5,
오, 예. N이 두 개네. 인수분해 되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되겠네. 그치? N이 5일 때 하나.
N이 마이너스 6일 때 하자. 얼마냐 이게? 마이너스 5가 되니? 자, 이제 고민을 한번 해봐. 써놓고. 다 써놓고 이제 여기서 고민한 거야 또. 그래, M을 찾아야 되는데 저 M을 어디서 찾을까? 허용을 안 한 애가 있지. 쓱 보니까 보이지 않니? 아, 보이지 않아? 뭐 B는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는. 솔직히 B는 우리한테 관심 없어. 어쩔 건데 이거 B 있으면은 B를 구할 거야? B 나중에 구하면 되는데? 얘도 A고 얘도 A잖아. 자, 모르는 거 두 개야. 식 여기서 두 개 세울 수 있지. 여기서 얘네, 얘네 3승의 계수. 3승의 계수가 결국엔 얘네 1창끼리 더한 거 아니야? 1창끼리 더한 거잖아. 여기 1창 계수끼리 더한 거잖아. 왜? X제곱 요거 전개하면은 3승. X의 1승, X의 제곱. 3승 만들 수 있는 방법 이거밖에 없지. M이랑 M 플러스 8을 더한 게 쟤랑 같아야 되겠네. 그치? 얘도 그러면 식은 똑같이 나오겠다. 2m 플러스 8이요. A 플러스 4야. 얘도 마찬가지로 2m 플러스 8이요. A 플러스 4가 나와야 돼. 내가 정리 좀 할게 이거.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 그치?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1창의 개수를 또 보는 거지. 오, 1창의 개수? 1창의 개수? 얘, 얘, 6m. 그 다음에 5m 플러스 42 a가 됩니다. 와우. m값 튀어나오네 여기서. 그치? 그럼 이게 m값이 뭐가 나오냐 여기서? 아, 계산 좀 해줘. 아, 계산 좀 해줘. 2m 플러스 4가 11m 플러스 42 나오니? 이게 그럼 9m이 마이너스 36이 나와? M이 마이너스 4가 되네. 그럼 이제 뭘 확인하면 되겠어?
실패.
허근 가죠. 허근 가죠. 이게 답이지. 안 된 이유가 있을 거야 분명히. 왜? 이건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 굳이 확인 안 해도 되는데 혹시 불안하니까 확인 한 번만 해볼게. 여기서 1창, 여기서 1창 뭐 나오냐? 1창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5m 나오니? 마이너스 5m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6m 마이너스 48이 마찬가지로 a가 됩니다. 그럼 요거 두 개 같습니다 라고 식 만들어 볼게. 마이너스 11m 마이너스 48이요. 2m 더하기 4가 나와.
요거 넘기면 13m이 마이너스 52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4가 나온다. 빰빠밤 실근 나오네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야우! 서로 다른 두 실근. 안 된다는 거지. 이게 뭐야? 이게 gx고요. 그치? 이게 gx고 이게 hx였다라는 거지. 와우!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마이너스 1 집어넣게 되면 얼마 나와 저거? 계산하면은 와씨 10 나오냐 이거? 10 h 마이너스 1 10. 그 다음 h2 헤이 헤이 집어넣으면 4 8 6 답 18이냐? 18. 그래서 계산하면 답이 28이에요. 값 쓰시면 답 됩니다. 이게 딱 하고 튀어나오는 문제야. 그 봐봐, 내가 생각하는 거, 나 시험지 보자마자 생각했던 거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하는 거야 지금. 내가 푸는 방법은 이렇다고요. 보자마자 차수가 중요하겠구나. 왜 차수가 중요한 거야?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는 걸 줬으니까 일단 저게 gx, hx를 인수로 간다 그랬는데 fx가 실근을 갖지 않는다라고 했으니 어쩔 수 없이 2차 두 개로만 쪼개져야 되겠구나라는 방법밖에 안 나온다고. 얘는 2차 두 개로밖에 안 나온다고요. 제가 1차, 3차가 되면 말이 안 돼. 1차, 2차가 되면은 나머지 얘가 1차가 된다 그랬을 때 그러면 실근은 무조건 갖게 돼 있다고 제가. 왜? 이게 그래서 이 말을 준 거야. 계수가 모두 실수 계수가 됩니다. 선생님! gx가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 새끼야. x-3i라고 될 수도 있잖아. x-3i 계수가 실수인데? 안 된다니까 이러면은. 그치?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계수가 실수 계수다라는 말도 나. 이게 괜히 이게 장식품으로 준 게 아니라고요. 아, gx, hx가 2차, 둘 다 2차가 되겠구나. 둘 다 2차가 된다라는 걸 여기서 써먹어야 되는 문제라고 이게. 어렵니? 어렵지. 그치, 어렵지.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거를 생각을 스스로 해봐야 돼. 어려운 문제를 과제를 하면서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 낑낑거리면서 한 5문제라도 며칠 동안 밤을 새서 고민을 해봐 한번. 환다 찍지 말고. 환다 좀 찍지 말고 제발. 왜 그렇게 환다야? 환다는 내가 쓰는 거야.
판다가 뭐예요?
환다 뭔지 몰라요? 아, 그 환다, 아, 그 검색해봐. 그 저기 어플에 환다 있어. 어플에. 환다 좀 그만 찍어봐. 어? 그 모를 때마다 환다는 내가 수업 준비 직전인데 한 뭐 10분 남았을 때 똥줄 탈 때 연기하려고 어쩔 수 없이 찍어보는 거지. 근데 내가 환다처럼 풀지는 않잖아. 환다 있는 내용들 보면서 아, 이 새끼가 이렇게 물꼬를 트는구나. 그러면은 이거 갖고 대충 그냥 시나리오 내가 다시 만들어서 할 생각을 하는 거지. 나는 그거를 보자마자 내 스타일대로 다시 재조합하는 게 가능한데 니넨 그게 불가능하잖아. 환다 있는 풀이 맹목적으로 보면서 오, 오케이, 난 풀 줄 알아. 풀 줄 아는 거니 그거? 아니라고.
여기 꼬프에 있는 해설지 준 거 봐봐. 거기 있는 해설지랑 내가 푸는 게 다 똑같나? 다 달라 지금 풀고 있는 게. 나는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푼다는 거고 너네는 그냥 이러고 끝난다는 거지. 봐봐. 내가 어떻게 수능 킬러 문제를 푸는지 대충 이제 느낌이 뭔지 알겠지? 나도 고통스러운 건 매한가지야. 니네랑 똑같아. 어려운 문제 봤을 때. 아 그러고 보고 있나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지. 답이 얼만데? 답이 20, 28 아니야?
GX에서 10이 나와요.
GX가? GX 90 마이너스 1 집어넣어. 6 더하기 4 더하기 5잖아. 10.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더하기 4 더하기 5잖아.
28에 아, 그러네.
나도 이 문제 처음 본 거야 지금.
1, 10.
나도 이거 지금 어디서 갖고 오셨는지 이거 처음 봤어 나도 이 문제. 오이씨 어쩌라는 거야. 내가 나라고 뭐 모든 문제들을 맨날 다 봤던 문제들만 보겠냐? 이 꼬풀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선생님들이 그냥 벼르고 벼르고 있다가 다 못 푸는 문제겠지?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가 이제 그 간직하고 간직하고 있다가 이제 신상품 방출한 날이야 이날이. 이게 꼬풀 볼 때마다 나도 스트레스 받아. 이게 작년 꼬풀에서 냈던 문제를 또 그대로 재사용하지 않아 우리가. 그 꼬풀에서 했던 거를 계속 매년 새로운 문제들. 이게 다 학교 기출 문제들이야 거의 대부분. 뭐 휘문고나 뭐 상산고나 이런 문제들 있잖아. 거기 문제들 중에 분명히 하나였을 거야.
기출 문제요.
이게 다 기출 문제지. 이거 뭐 선생님들이 만드는 게 있겠냐? 선생님들도 바빠. 문제 만들 시간이 어딨어. 그냥 대충 봤을 때 서울고랑 스타일이 좀 비슷하고 느낌이 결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어디 엿 먹어봐라 그러면서 한번 갖다가 내는 거지. 그래서 문제 보고 있으면은 맨날 선생님한테 물어. 선생님 이런 문제는 도대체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휘문고 기출문제. 그래서 계속으로 말씀하셔. 휘문고 작년 기출문제야. 그러면서 선생님 근데 이거 해설은 기다리세요. 저도 풀고 있어요. <laughs> 그렇다니까 선생님들도 이거 꼬풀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 거는 매한가지 똑같아. 왜 그래서 선생님들 보고 있으면 의치집안 선생님조차도 왜 이거 문제 너무 어려워 그러면서 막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나도 30분으로 풀었는데 못 풀어 못 풀어 못 풀어 막 그런다고 선생님들끼리도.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건 똑같아. 그러니까 니네도 똑같고 나도 똑같은 거야. 근데 나는 풀어내. 왜? 스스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럼 그거를 하루아침 만에 어떻게 길러내겠니? 하루아침 만에 못 길러내. 한 달 만에 길러낼 수 있겠니 그거를? 한 달 만에 못 길러내. 살면서 길러내야 된다고. 그게 어떤 사람은 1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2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중학교 때부터 이 짓거리를 해왔어야 돼 니네가. 중학교 때부터. 그 막 블랙라벨 뭐 내신 대비한다고 센 시스템 푸는데 그 막 선생님들이 풀어주잖아 맹목적으로. 그럼 풀어주면 니네가 받아들이지 그거를. 그렇게 하면 안 돼. 센 시스템 같은 거 풀고 있잖아. 풀고 난 다음에 스스로 니네가 뭐 블랙라벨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문제들 있잖아. 아니면 학교 선생님한테 뭐 휘문중이나 그 딱 그 악명 높은 학교들 몇 개 있잖아. 단국대 부속중학교랑 아니면 원촌중학교 거를 본다던가. 여기 원촌중 있지? 없냐? 원촌중?
없어? 아니면 뭐 저기 뭐 휘문중학교 기출문제를 본다던가. 아니면 또 어디 있냐? 중학교 중에 또 어려운 학교가 세화여중? 세화여중 문제가 왜 이렇게 안 나와? 또 문제 어려운 학교가 어디 있지? 강남에 무슨 중학교 문제가 어려워? 아, 그 숙명여중 거. 숙명여중에 어떤 스타일 문제인지는 알지? 풀어봤어? 중학교 때? 숙명여중 기출문제 한 번도 안 풀어봤냐? 숙명여중은 딱 특징이 한 가지야. 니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각종 참고서에 있는 3스텝급의 문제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실어놨어, 거기다가. 그래서 심화 문제집 한 6권을 다 섭렵해야 거기 있는 문제들을 겨우 풀어낼 수 있어. 빡빡하게. 볼 때마다 이 새끼들 씨. 그러니까 이게 다 짬뽕이야. 숙명여중 거 기출문제 보고 있으면은 그냥 뭘 어려워할지 몰라서 다 집어넣어놨어, 거기다가. 그러니까 이게 독창적인 문제를 막 개발하진 않아. 대신 숙명여중에 점수가 안 나온 이유는 그냥 문제 자체가 어려워서 안 나오는 거야. 네.
근데 이게 경우수의 수가 두 개인데 만약에
두 개잖아요.
서술형에 두 개 다 서술해야 돼요.
다 수술해야죠.
아, 예, 뭐.
다 수술해야지 당연히.
아, 이런.
근데 적어도 이거를 만점을 맞는 시험이 아니고 요 정도 써주고 어디 갔어? 요 정도 써주고, 그러니까 요거 딱 써, 요거 써주고 요거 써주고 요 정도만 써줘도 8점 중에 4점은 먹고 들어간다고 니네가. 8점 중에 4점만 먹어도 얼마야? 다 빵점 맞는 애들이 수두룩할 텐데. 백지로 낼 텐데 전부. 그러지 말자고. 4점 정도 절반은 먹고 들어가면 성공이야. 왜냐면 서울고 1등급 컷이 보통 어떤데? 보통 예년 기준으로 막 74점 막 75점 그랬어. 9등급제 기준으로. 되게 빡빡하단 말이야 풀기가. 70점대 보통 중반이야 1등급 컷이. 최근 2년간 서울고가 그랬어. 80점을 넘어간 적이 없어서 1등급이. 1등급 받는 애들조차도 이 문제 보고 있으면은 이거 다 백지로 낼 거야 아마. 그럼 그 중에서 1, 2점이라도 부분 점수 받으면은 팍팍팍팍 올라간다니까 점수가. 그러니까 니네가 1등급 받는 게 그게 불가능한 점수들이 아닌데 적어도 성의를 보이라고. 문제를 봤을 때. 이거를 봤을 때 찍기용이라도 풀어야 된다고. 접하니 뭐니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몰라. 오늘 계속, 계속 나가. 계속 나가 오늘.